네, 안녕하세요. 한의사 김택입니다. 오늘은 아주 절박한 상태에서 저를 찾아오셔가지고 이 난소낭종을 치료한 그런 사례를 이제 보고 드리겠습니다. 36살의 여성이 8월 13일 한참 더울 때 저를 찾아오셨습니다. 그 내용을 쭉 보면은 6월 16일 날 인천 K병원에서 자궁을 떼어내라, 자궁을 이제 적출하라는 그런 권유를 받으셨는데, 이분이 근데 신혼인데 아직 출산을 안 하셨습니다. 그래서 며칠 있다가 7월 15일쯤에 T병원에서 포상기태 제거 수술을 받았습니다. 굉장히 큰 수술이죠. 이 수술을 받고 나니까 자궁 안에 또 피가 잔뜩 고여있고 난소에 7cm, 6cm, 4cm 이렇게 세 개의 난소낭종이 잔뜩 뭉쳐있는 거예요. 거기다가 조금씩 출혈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. 거의 한 달 정도. 기타 증상으로는 이제 약간 빈혈이 있고 위염이 있고 가슴이 답답해서 미칠 것 같고 잠을 못 자는 그런 증상이 있으셨어요. 그런데 이분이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치료로 이제 잘 돼가지고 지금 근 한 달 반 만에 완전히 그 여러 개의 그 난소낭종이 싹 없어지고 자궁은 정상적인 크기로 이제 돌아오셨습니다. 자, 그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또 들으시겠습니다.